삼월 이십팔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동원산업, 레이, SK디앤디, 에스케이오션플랜트, 대우조선해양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동원산업에 대해서 주력 부문인 수산, 식품 가공 유통, 포장 등의 안정적인 현금 창출력을 바탕으로 미래 성장 사업군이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 기업 가치를 제고해 가고 있음. 글로벌 경기 침체에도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기반으로 견조한 실적 모멘텀 지속 가능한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음. 상장 및 비상장 투자 유가증권의 탄탄한 가치가 안전마진 역할을 함과 동시에 구천삼백오십억 원의 EBITDA 창출 능력 등으로 꾸준한 주가 재평가가 가능할 것임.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동원산업의 이 시간 주가는 사만 팔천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동원산업 주식을 만 구천팔백사십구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만 천삼백칠십오 주 순매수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오늘 레이에 대해서 치과 관련 장비와 솔루션을 개발하는 디지털 dentistry 기업. 투자 포인트 일. 중국 정부의 봉쇄 조치 완화와 치과용 임플란트 브이비피라는 두 가지 정책 수혜. 동사는 중국 경쟁력 강화를 위해 자기 자본과 전략적 투자자를 활용하여 수직 계열화 전략 시행 중. 이. 안면 스캐너 레이페이스의 가세로 한층 강화된 디지털 dentistry 역량. 삼. CAPEX 및 영업활동 정상화로 잉여 현금 흐름 개선 기대. 이천이십삼 년 매출 천육백구십삼억 원, 영업이익 이백팔십구억 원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레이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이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한 삼만 천삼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레이 주식을 십만 이천백칠십팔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삼십이만 삼백칠십이 주 순매수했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은 오늘 에스케이디앤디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 칠천백칠십팔억 원, 영업이익 구백칠십칠억 원 달성을 전망. 육상에서 해상까지 더 탄탄해지는 풍력 디벨로퍼로서의 입지. 에너지 부문 매출 비중 십사 점 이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에스케이디앤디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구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한 만 구천삼백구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SK디앤디 주식을 오만 이천백칠십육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삼만 오천팔백사십구 주 순매도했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은 오늘 에스케이오션플랜트에 대해서 이십삼 년 오피 칠백구십칠억 원, 해상풍력 매출 오천억 원 이상 예상, 아시아 지역 해상풍력 투자 확대의 수혜 예상, 이십칠 년 신야드 완공 및 capa 확장으로 외형 level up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에스케이오션플랜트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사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한 만 구천오백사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주식을 사십오만 삼천백이십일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칠십일만 팔천사백구십이 주 순매도했습니다. 하이투자증권은 오늘 대우조선해양에 대해서 투자 포인트는 일. 한화그룹의 인수, 이. 엘엔지 운반선 건조 경쟁력, 삼. 방산사업 경쟁력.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칠조 육천팔백사십구억 원, 영업손실은 천팔십구억 원을 예상. 투자의견 홀드, 목표 주가 삼만 이천 원으로 커버리지를 시작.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칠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이만 오천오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대우조선해양 주식을 구만 오천오백삼십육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이십칠만 칠천구백육십일 주 순매수했습니다.